두산 로보틱스 매수가가 45,000원에 비중은 10%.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상담 꼭 부탁드립니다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두산 로보틱스가 어제 굉장히 강세를 보였습니다. 어제 이제 27% 넘게 강세를 보인 뒤에 오늘은 좀 매물을 소화하면서 9% 약세로 37,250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. 이제 매수가가 사실 그렇게 멀진 않은 면이 있는데 여기서 반등이 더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요?
저는 뭐 반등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
그렇지만 이제 두산 로보틱스는 장기적인 전망과 단기적인 수급을 좀 나눠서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, 사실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가 처음 상장이 될 때 굉장히 기대감이 컸습니다.
음. 어.
로봇주들에 대해서 대여가 상장이 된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사실상 IPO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제조 산업용 로봇 쪽에서 협동 로봇을 주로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이런 쪽에 있어서의 기대감들은 충분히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물론 뭐 지금 당장의 실적이 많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에요. 하지만 이번에 두산그룹에서도 이것을 상장함으로써 성장시키기 위한 작업들이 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특히나 이 협동 로봇 시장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로 전환되는 흐름들은 앞으로 모든 제조 라인 과정에서 당연히 좀 필요한 단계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좀 메리트가 있는 종목임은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수급적인 면도 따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제 오늘 또 기사가 나왔는데요. 두산로보틱스가 이제 11월 중으로 상장사 48개의 3억 5천만 주 정도가 의무보호 예수 물량이 풀립니다.
음.
그러니까 주식수가 지금 3억 5천 개거든요. 3억 5천 개니까 지금 현재 하루에 거래대금이 지금 350만 주입니다.
음.
그러니까 엄청난 물량이에요. 물론 이 물량들이 모든 기관들이 전부 다 풀릴 것이다라는 것은 아닙니다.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보고 투자가 이루어진 기관들도 있기 때문에 딱 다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, 최근에 지금 상한가 부분까지 한번 올라왔다가 오늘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모습들이 나오면서 좀 쉬어갔단 말이죠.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세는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만약에 단기적으로 보겠다 하신다라면 매수가를 시도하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시고 다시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라면 저는 보호예수 물량을 다 소화하고 가는 과정까지 홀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 기업이 처음 이제 공모가가 27,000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상 막 엄청나게 지금 높아져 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주당 10,000원 정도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.
네.
그렇지만 이제 보호예수 물량에 따라서 뭐 흐름들이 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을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기적으로 일단 11월 보호예수 물량이 전부 동시에 풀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서서히 단기적으로 풀릴 때 그 전에 한번 좀 시세가 나올 때, 왜냐면은 최근에 월요일에서 강한 거래량이 좀 동반됐고 거래량도 다 소화한 상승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저는 뭐 매수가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살펴보시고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은 45,000원에서 일부 매도를 했다가 나머지는 다시 또 조정 나오면 거기서 편입을 시켜놨다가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한번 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해 보시고, 또는 신규로도 관심을 저는 충분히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번 11월 달에 좀 관망을 하셔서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가격이 좀 조정을 받으면 조금 모아가셔도 괜찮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두산로보틱스 장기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또 종목이긴 한데 신규 또 상장주 특성상 또 보호예수 물량이 다음 달에 많이 해제가 되는 부분들 참고하셔서 전략을 잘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.